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진짜?
예, 보고 싶어서.
뭐 파는데요?
아니, 한국 야구르트 전통 있는 야구르트인데. 예.
야구르트 사서 먹어.
예? 소화 잘 되는 위에 드릴까요? 피로회복제 쿠보스 드릴까요?
아무거나 좋아.
아무거나. <laughs>
저도 하나 주세요.
하나씩 드세요.
네, 네.
총리님도 하나 드세요. 따뜻한 걸로 주세요.
따뜻한 건 없습니다.
없어.
이게 바로 식품이 돼가지고. 한 5개 드릴까요?
네.
네, 한 2개 더 주세요.
이게 그대로 드셔야 됩니다. 손에 보면 안 되십니다.
자, 우리 수영도 하나 먹어.
아, 여기까지 그냥.
우리 저 경호도 하나 드려.
네, 드리겠습니다.
경호도 좀 바깥에 챙겨줘. 저 빨리빨리 챙겨. 어좀 미세가.
몇 개인지 잘 세고 있어요?
예, 잘 모르겠는데. 예.
<laughs> 그래, 어떡해.
아니, 그게 아니고.
쉬어서 확인을 해줄게.
아, 예.
자, 또 우리 경호팀들도 확인해.
제가 얼마나 기다렸는데, 예.
이거 팔라고.
예. 아니, 그게 아니라 얼굴 뵈려고.
이거 숫자를 쉬어.
예, 세겠습니다.
그 경호도
네.
그거 아닙니다.
이것도 뭐 이게 제일 비싼 거예요?
예, 녹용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좀 모르는 것 같아요. 못 드리겠고.
녹용도 있는데. <laughs> 녹용은 얼마인데요?
그거는 5,000원입니다. 그거 그대로 드셔야 돼요. 손을 보면 안 되셔요.
녹용도
너 아니 그냥 입에서 요
예, 그대로 드세요.
아, 힘이 불쩍 나네.
아, 그렇지. 오늘 일정 바쁘실 텐데 그거 드시면 힘 나십니다. 주세요. 쓰레기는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.
숫자로 확인하세요.
예, 13병 확인했습니다.
13개? 13개.
13병 27,000원 하고 8,000원 하고.
한 개 1,000원씩밖에 안 하는 거예요?
예?
한 개 1,000원씩.
22,700원입니다. 제가 또 계산 또 딱 해갖고 드릴까요?
아, 이거 얼마예요?
잠깐만요. 35,100원인데 아까 전에 저 위에 작약은 300원 더 비싸거든요.
35,100원.
35,400원.
여기 5만
5만 원짜리 있습니다.
만 원짜리?
10,000원짜리 먹고.
됐다.
하나 있다.
마음 뜯겠네. 그래요. 우리 총리님 마음 뜯겠네.
아니, 가지고 가세요.
잘 먹었어요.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뭐 그런 것도 줘.
아, 예. 계산은 정확하게.
아유야.
감사합니다.
많이 파서.
예, 감사합니다. 예.